오늘 주제는요, 오 년째 연애 중인 남친 브이에스 오 년 만에 다시 돌아온 첫사랑이라는 주제로 영상을 찍어볼까 합니다. 얼마 전에 점찬씨를 보는데 이 내용을 다루고 있더라고요. 여러분들도 그 영상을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방송에서 어떤 사람과 오 년 동안 연애를 잘하고 있었는데 오 년 만에 유학을 갔다 돌아온 남사친, 그러니까 짝사랑했던 사람이 자기한테 고백을 하는 거예요. 근데 사실 지금 만나고 있는 이 남자친구는 이 사람이 떠날 때 너무 힘들 때 나를 위로해줬고 나와 함께 해줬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과연 둘 중에 누구를 선택하는 것이 지혜로운 것이냐 라는 주제로 서로 토론을 나누고 있더라고요. 저는 여러분에게 물어보고 싶어요. 여러분이라면 어느 게 옳다라고 생각하십니까? 음. 오 년 동안 사귄 사람 대 오 년이란 유학생활을 끝내고 돌아온 나의 첫사랑, 짝사랑. 음. 여러 패널들이 이제 뭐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하는데 저는 좀 오늘 다른 관점으로 여러분들과 그래도 내면을 공부하고 케어해주는 일을 하고 있는 제가 한번 좀 다뤄볼까 합니다. 옆에 있어준 사람이 나을 것 같아요. 오 년 동안 사귄 사람. 오 년째 사귄 남자친구가 이제 압도적으로 지금 댓글을 보니까 오 년 동안 나를 아껴준 사람의 한 표를 정하고 있어요. 다 모든 사람이 이제 오 년 동안 거의 다 그러네요. 사실은 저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음, 이거는 저의 의견입니다. 이게 진리일 수는 없어요. 저란 사람의 사고방식에 대한 의견이니까 참고를 하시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봐요. 저는 이것들을 딱 볼 때 어떤 게 보였냐면 오 년 동안의 안정감, 믿음이 떠올랐어요. 이 오 년 만난 남자친구를 볼 때. 그리고 오 년 만에 돌아온 나의 짝사랑 겸 첫사랑. 이 사람은 설레임, 감정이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는 이 오 년의 뭐 남자 여자를 떠나서 이 안정감과 이 믿음과 그리고 이 설레임과 이 감정을 놓고 바라보게 됐어요. 사실은 어느 것을 선택하더라도 이 사람을 탓할 수는 없다라고 저는 생각해요. 개인적으로. 단 음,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음, 많은 사람들은 첫 번째 사람을 버리면 너가 잘못된 거라고 생각하지만 저는 그런 관점은 아니에요. 왜 그러냐면 이 여성분이 이 돌아온 짝사랑을 선택하더라도 어떻게 보면 이 마음에 이런 것들을 품으면서 이 사람을 만난다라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이 관계 안에서 좋은 효과는 아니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제 이 사람을 만날래 이 사람을 만날래 생각하기 전에 사실은 이 안에서 꼭 봐야 될 건 태도인 것 같아요. 태도. 저는 어떤 선택을 해도 옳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어떤 선택을 해도. 단 어떤 태도를 가지고 어떻게 선택할래를 봐야 된다라는 거예요. 첫 번째, 만약에 이 오 년 동안 만나는 사람은 그냥 만나면 되니까 뭐 이야기할 것들이 없지만 이 사람이 오 년 동안 만나는 사람을 정리하고 이 사람을 만날 때 적어도 첫 번째 태도는 이 사람한테 솔직히 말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내가 너를 만났지만 내 짝사랑한테 연락이 왔고 그 사람 때문에 내가 마음이 흔들려. 나한테 생각할 시간을 좀 줘. 라고 정직하게 말하는 게 좋아요. 그게 사랑에 대한 예의라고 생각해요. 그 마음을 숨기면서 억지로 가지 마시고 정확하게 표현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그래야 남자도 이것들에 대한 마음의 준비도 할 수 있고요. 힘들겠지만 나란 사람에 대해서 더 정확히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면 이렇게 말을 하고 결정을 해야 될 날이 돼서 이 오 년 동안 짝사랑하는 사람한테 찾아갔다라고 칩시다. 근데 이때 일어날 일이 있어요. 이 이야기를 좀 해드리고 싶어요. 어, 설레임과 감정적인 것들을 선택하셨잖아요. 물론 그것들을 선택했다고 해서 잘못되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앞으로 어떤 일이 있을 거냐면 이 사람은 그러면 여기에서 나란 여자 두 명의 남자에 대한 태도를 정확하게 보셔야 돼요. 나를 오 년 동안 만난 남자는 나를 한결같이 사랑해줬고 좋아해줬던 사람이에요. 태도가 제일 좋아, 사실. 그리고 나는 이 두 사람 중에서 갈등을 하면서 누구를 만날지 고민을 하는 거죠. 음. 그런데 여기서 태도가 제일 안 좋은 사람은 누구냐면 사실은 짝사랑을 한다라고 고백하는 사람이었어요. 이건 뭐냐? 이 사람이 누구를 만나던 내 감정이 먼저니까 너는 내 마음을 받아줘야 돼 라는 삶의 태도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에요. 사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건 어떤 의미냐면 내가 누구를 만나도 관계없어. 나는 이렇게 충동적이고 괜찮아. 너가 나한테 온다 그러면 나는 나한테 와줘. 물론 끼리끼리 만나야 되니까 아마 이 사람을 만날 수는 있겠지만 이 사람이 이런 삶의 태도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는 것들은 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아, 너무 로맨틱하잖아. 너무 멋지잖아 라고 바라볼 것이 아니라 내가 남자친구가 있는데도 나한테 이렇게 말할 수 있다면 누군가와 나 사귀고 있을 때도 다른 사람한테 이렇게 충동적으로 할 수 있는 새끼다 라는 것들을 깨닫고 만나라는 거예요.
그리고 본인이 이 씨앗을 본인 인생에 심었기 때문에 이런 씨앗, 이 사람의 삶의 태도, 이 사람의 가치관, 이 사람이 나를 바라보는 관점, 이 사람은 아예 이 남자는 배제하고 있는 거예요. 얼굴도 한 번도 안 봤으니까 난 몰라도 돼. 꺼져. 나는 그냥 내 감정만 중요해. 물론 다시 말씀드릴게요. 오 년 동안 만난 사람을 만나도 되고 설레이는 첫사랑을 만나셔도 돼요. 이 선택의 기준은 본인이 행복한 걸 선택하시면 돼요. 하지만 이것들에 대한 책임은 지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만약에 저였다면 음, 저는 절대 이 설레임을 선택하진 않을 거예요. 왜 그러냐면 누군가의 삶의 태도가 더 좋은지, 나의 인생을 어떻게 바라보는지, 나를 어떻게 생각해 주는지가 저는 이 선택의 기준이기 때문에 그래요. 음. 그러니 감정의 사랑의 크기로 결정하지 마시고 이 순간의 감정으로 결정할 것이 아니라 이렇게 이 사람의 태도와 이 사람의 본질적인 부분들을 보고 결정할 수 있는 역대최고 구독자님들이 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음. 좀 관점적으로 그 방송 프로그램에서 말하는 기준으로 말씀드린 건 아닙니다. 저는 제 의견을 말했고, 우리는 사랑은 서로 함께 행복하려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좋은 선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역대 최고의 마크최였습니다. 안녕.